다재다능은 캐릭터 하나만 하면 돼요. 본캐 제외가 아니라 본캐로 그냥 다른 무기 껴대면서 35렙씩만 찍으면 돼요. 모든 직업. 그럼 675인가? 레벨이? 총 레벨? 그거 찍으면은 이제 다재다능. 다재작 한다고 레벨 1짜리 무기 들고 와서 죽는다고? 근데 지금 죽어도 뭐 나는 1짜리 들고 와도 죽은 적이 없는데? 애초에 죽나? 그걸로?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원거리 캐 같은 거 하다가 근거리 캐 같은 걸로 하면은 좀 그렇거든. 갑자기 물몸이 되고 내가 직접 가서 쳐맞아야 되니까. 다른 직업 한번 경험해보는 거긴 해. 천자루 알려줄게. 아예 한 방에 알려드릴게. 지금 요즘 들어서 이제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결국에는 은동전이랑 마족 곡물이 남아 돌 거란 말이에요. 요거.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은 여기 보면은 다재다능이라고 있거든요. 요 다재다능은 타이틀 보유만 해도 공격력 275, 방어력 275예요. 모든 캐릭터가 아니라 한 캐릭터의 클래스 누적 레벨 675 달성이라서 본인이 쓰는 직업이 레벨이 거의 다 50이 넘었을 거야. 그래서 나머지 레벨 이제 클래스 보면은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, 제가 지금 원래 검술사를 키우다가 대검전사로 넘어가가지고 대검전사 54레벨이라서 나머지 레벨 그냥 35씩 찍어주고 있어요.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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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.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뭐 대장장이 아무나한테 가서 일단 무기를 그래도 쓸만한 걸 좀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어차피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 심연의 레어 미스틱 무기 이거 있잖아요. 요거 어느 정도 다들 찍었을 거야. 거의 1940까지 거의 다 올렸을 거야. 올려놨으면은 이제 나머지 무기들에 한해서 그냥 상점에 들어가서 각 직업의 무기 있죠. 요거 골드로 하나 그냥 사고 그거를 장착한 다음에 무기 미스틱을 그냥 열기 하면 돼요. 그러면 그 무기가 나와요. 그 직업에 맞는 65레벨 이상의 무기가 나오기 때문에 스타트로. 그래서 그냥 그거 끼우고 작업하는 거예요. 레벨 35까지 찍고. 그리고 그걸 다 했다. 다재다능을 다 했다. 그러면은 아, 끝! 이게 아니라 이제 무기 룬 중에 보면은 이 천자루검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먹으면은 검을 사용하는 클래스로 클래스 레벨 40 달성할 때마다 공격력이 4%씩 증가해서, 그래서 직업은 칼 들어가는 거, 검술사, 대검전사, 그리고 듀얼 블레이드, 빙결술사, 그리고 도적, 전사 이렇게 해서 총 6개를 하면은 청검작도 할 수 있는 거죠. 대신 이제 청검작 하는 거는 40레벨 이상을 찍어야 돼요. 그래서 천천히 일단 다재다능작 먼저 35레벨 막 다 찍어준 다음에 이제 청검작까지 나중에 그렇게 하면 됩니다.
어차피 남아돌잖아요, 은코인이랑 이거 다. 그래서 제 보관함 보면은 지금 무기를 다 뽑아놨어요. 어차피 이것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무기 한 6개 정도만 미리 뽑아놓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다 뽑아놔가지고 여기 안에 넣어놓고 나중에 내가 지금 석궁 35레벨을 찍었어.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서 다른 무기 슥 꺼내가지고 <laughs> 곡물 녹이고 은코인 녹이고 이러면 돼요. 계속해서 사냥터를 돌 필요가 없는 거야. 골드 이런 거 수급하려면은 뭐 사냥터 돌아도 되기는 하는데 어디다 써요 곡물을? 대체 이거 소모처 어떻게 해야 됨? 근데 이제 목표를 하나 심어주면 좋은 거죠. 이런 식으로 다재다능작 할 때 쓰자 이런 느낌으로. 한 김에 천검작까지. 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, 무기 그냥 막 가면 안 되고요. 본인이 다재다능작 하려고 하는 무기를 대장장이한테 가서 사서 그걸 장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만 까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다재다능작은 본캐만 하면 돼요. 어차피 타이틀이기 때문에. 근데 천검작은 각 캐릭터별로 해야 돼요. 그래서 일단 여유 있는 캐릭터들 몇 개만 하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레벨을 하고 있어요. 저는 근데 귀찮은 거는 그냥 정은으로 쓸까 고민도 있기는 해요. 아씨 좀 귀찮네 하면은 이제 그냥 무기 딱 끼우고 그냥 정은 매겨가지고 35 딱 찍어놓고 그냥 퇴 뱉으면 되니까. 네, 정은 하나 들어가는데 뭐 1레벨 올라가고 하나 넣는데 또 1레벨 올라가고 막 그런 형식이에요 처음엔. 33레벨부터인가? 되게 막 몇십 개씩 들어가요 정은이. 이제 거기서 고민하게 되는 거지. 아, 이거를 내가 65레벨까지 내 본 직업을 찍어야 되나? 그러면은 또 유의미하게 세지니까. 어차피 코인은 계속해서 쓸 데가 없으니까. 남아 돌잖아요 코인은. 그래서 천천히 그냥. 아니면은 공방 275 빨리 먹고 싶으면은 진짜 빨리 해도 되고. 몇 번 이렇게 하면 바로 크로스파이어.
와우.
그리고 1 비었을 때 한번 플레임 캐논 갈기고. 아까 찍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요?
엠블럼도 솔직히 찍고 싶긴 했어요. 아까 떴을 때 진짜 반으로 찢어버릴까 고민도 했는데
<laughs> 아, 예.
모두에게 평등하니까.